이 전사 도안 같은 경우는요, 이제 그림을 잠시만요.
얘들아, 조용히 좀 해줄래?
지금은 간단하게 내가 직접 드로잉이 만약에 드로잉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, 힘들다 그럴 때는 이런 전사 도안으로도 쉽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런 도안은요, 내가 시술하고자 하는 부위에 알맞게 이 크기를 정해서 잘라서 피부에 얹어서 복사를 해서 사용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디다 다 될까요? 여기 위에다가?
열 올리는 거야 지금.
여기다가? 얘는 열 없죠. 여기다 하나 할까요?
근데 이게 좀 저번에도 이런 거 비슷한 거 했었는데 이게 잘 안 묻더라고요, 펜 때문에.
잘 보이는데? 아, 괜찮아요.
말라.
잘 묻을 거예요. 그러면 너무 크지 않은 걸로 해서 해드릴게요. 자, 요걸 사용하실 때는요, 얘가 다 복사가 되기 때문에, 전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문양 부분만 오려가지고 간편하게 사용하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요, 전사액이라는 것이 있어요. 요 앞에 있는 잉크를 녹여주는 제품인데요.
이것도 한 명만 해요.
얘는
조용히 하시고 들어요. 이거 그냥
요거요? 요거는 특수용지예요.
얘기하고 싶은 사람들 조용히 좀 얘기할래?
자, 이렇게 해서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바르시면요, 지금 이 전사액 자체가 앞에 있는 잉크를 녹여줘서 피부에 이렇게 전사를 시켜주죠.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비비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누르신 상태에서 한 5 정도만 세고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.